저희는 공방 창업한 지 7년 차이고요. 5명의 직원과 연매출 5억에 달하는 공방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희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입니다. 저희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게 좀 취미였고 그 취미가 업으로 되기를 좀 바랬었어요. 그 꿈을 근사한 모습으로 만들 수 있는 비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묻는다면
작은 성취의 힘입니다.
여기서부터 이제 제 얘기가 나오는데, 바야흐로 10년 전 어머니랑 같이 백화점을 가서 스왈로브스키라는 브랜드가 딱 보이는 거예요. 그 브랜드를 보고 나도 할 수 있겠는데? 이쁜 원석 구해가지고 줄에 끼워서 이렇게 이쁘게 장식하면 팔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오케이 go! 집에서 여러 가지 뭐 작업도 해보고 이렇게 좀 진행을 했었어요. 근데 집에서 일할 때 환상의 하모니 세 가지의 음이 있었습니다. 귀찮음과 졸음, 그리고 소음. 나를 위한 작업 공간을 만들고 싶다. 이런 꿈이 생겼습니다. 작업실은 북변동에 위치한 한 음악학원의 탕비실이었어요. 이렇게 제 첫 번째 작업실이 생깁니다. 그렇게 열심히 매일매일 이렇게 혼자서 작업을 했죠. 이 비좁은 작업실을 운영을 하면서 한 분의 손님이 방문을 해주십니다. 대한민국의 100명 안에 드는 성공한 청년 중에서 한 분이었어요. 여기 근처에 그냥 업체 때문에 왔는데 가죽 공방이라고 검색했을 때 여기가 나왔다. 그래서 왔다. 그분하고 얘기를 좀 했죠. 어떻게 그분은 사업하게 됐는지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가지고 성공한 100인 안에 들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모든 부분이 저한테는 자랑이라기보다는 너무 대단해 보였어요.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가시기 전에 저한테 하신 말씀이 이 말이에요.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해. 너무 힘들잖아. 그렇게 하면 돈 못 벌걸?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조금 슬펐어요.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가고 나서 밥을 먹는데 이 모습이 너무 비참한 거예요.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닌 것 같아. 너무 외로워. 나랑 같이 이렇게 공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저한테 두 번째 꿈이 생겼죠. 그때 마침 반가운 손님 옵니다. 저희 공방에 한번 체험하고 싶다고 했던 초등학교 친구, 우리 옆에 계신 신해철 이님께서 방문을 해주십니다.
저는 회사 생활하고 있었고 이제 주말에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. 근데 또 기준이가 마침 또 제 가죽공예 한다고 하고 그래서 한번 놀러 가겠다 해서 가서 이제 체험을 했어요. 그거 하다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. 마침 기준이가 저한테 사업 같이 할래? 이렇게 물어봤어요.
할래?
오케이 콜 하고 바로 다음날 저 사직서 들고 회사 갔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좀 맨땅에 너무 헤딩한 거긴 한데 후회는 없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같이 작업을 했죠.